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네. 네. 감사합니다. 네. 소수빈이고요. 오늘 어땠나요, 여러분? 네, 저희는 여러분 만나는 날만 기다리면서 준비해왔고요. 정말 다행이네요. 어, 그리고 어, 잠깐 또 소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또 저희 우리 밴드 소개를 저희가 또 못 해드려가지고 한번 네, 그 밴드분들한테 한번 함성 박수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멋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노래 함께 해주시는 보컬분들께도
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제일 감사합니다. 박수.
박수!
아, 그리고요. 어, 네, 넘어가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아니 수빈이가 밴드 소개를 하길래 그럼 저희는 안 보이는 곳에 있는 스태프분들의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? 네.
역시 역시 숨은 곳을 잘 보는 남자.
<laughs> 네, 저희 아니 너무 서로 저희 서로를 다 이렇게 계속 아끼는 마음에 저희 탑텐 잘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저희 또 수수깡 토스트 또 같이 잘 부탁드리고. 네.
네, 감사해요. 또 이렇게
아니 수수깡 여기 있는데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네, 그래서 제가 해드렸고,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얘기가 너무 길어져가지고.
저희 남은 투어까지 또 열심히 잘 달리고 좋은 음악 계속 하려고 노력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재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이렇게 오늘 두 번째 콘서트, 서울에서는 마지막 콘서트예요. 근데 두 시 첫 타임부터 이렇게 큰 함, 함성 소리와 어, 격한 반응으로 저희 너무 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도 저희 전국으로 많이 돌아다니고 음악 활동도 열심히 할 예정이니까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리진입니다. 어, 첫 콘서트를 이렇게 시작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콘서트들이 남았지만 그래도 제가 오늘만큼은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최보원입니다. 어, 오늘 공연 다들 즐거우셨나요? 어, 저희 조금 더 크게 한번 해볼게요. 즐거우셨나요? 아, 네. 정말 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어, 전 정말 즐거웠거든요. 오늘 특히 지금 공연이 너무 즐거운데 다들 즐거웠어요?
그래 보여요. 네!
네, 그럼 우리 여기 안에 있는 모두가 즐거운 공연을 관람하고 그리고 했다는 거니까 어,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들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희 이렇게 단독 콘서트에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역시 일요일은 또 매진이라는 얘기 들었는데 저는 진짜 눈물이 진짜 많, 아, 좀 다르구나. 오늘 이렇게 아, 아홉 분 게스트가 이렇게 갑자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대박.
저희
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. 예.
네, 여기가 팬들이죠.
감사합니다.
다음 달에 입고니까요.
예, 예.
다음 달.
네, 어쨌든 그 이렇게 자, 그 혹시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? 자, 토스트 함성!
너무 갑자기.
자, 수수깡 함성!
아, 이거 다른
네, 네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자, 추추단 함성!
와, 큰 그림, 와.
아, 진짜 네, 역시 감사합니다. 네, 역시 저희 그 삼만 그 추추단 그 팬 여러분 정말 여기 한 분들 이렇게 크게 들고 계신데요.
장난이 다르네요.
아, 진짜 진짜 많다.
높이 드는
와.
여기 한 다섯 줄만 이렇게 가입해 주시면은 저희 지금 제가 보고 오는 게 이백삼십 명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네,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래서 여기 한 다섯 줄만 하면은 바로 삼백이 되니까 네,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.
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네, 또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? 네. 자, 그럼 우리 사진 한번, 단체 사진 한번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?
와, 좋아요. 그 앞에 가서 앉을까요?
네, 저희 앞으로 좀 가서 그러면 그 여러분 찍는데 혹시 핸드폰 후레쉬 한번 켜서 같이 어때요?
네.
우리 그 은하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네.
수빈이가 후레쉬를 되게 좋아해요.
와, 너무 예쁘다. 저 이제 사진 저쪽.
와, 근데 좋다.